안녕하세요. 오늘 아이조아그네가 도착한 곳은 충청북도 충주에 위치한 대소원 초등학교예요. 대소원 초등학교 병설 유치원에 아이조아그네를 설치하기 위해 도착했어요. 이 년 전 충주 금능초등학교에 아이조아그네를 설치했었는데 금능초등학교에 계셨던 선생님께서 이곳으로 발령받으신 후 예쁘고 튼튼했던 아이조아그네가 생각나 똑같은 색상으로 다시 주문하셨어요. 또 다시 아이조아그네를 믿고 신청해 주시고 다시 뵙게 되니 무척 반갑네요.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스토퍼와 바닥 고정도 단단하게 해주었어요. 나무그네 네임판에는 소원을 말해봐 라고 새겨주었어요.
지금 빨리 앉아. 가운데 앉아, 가운데.
어, 결혼하셨네요.
아니, 이제 할 거예요.
아, 그랬구나.
어, 너무 멋지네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흔들그네에 앉아 소원을 말하면 원하는 소원들이 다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세 분의 소원도 모두 이루어지길.
흔들그네가 놓여져 더욱 아늑해진 유치원 마당. 아이들의 웃음소리도 하늘 가득 울려 퍼지겠죠?
참 좋죠. 그게 없으면 다른 뭐 옆에서 동네 중고등학교들하고 막 땡겼다 그러면 관리가 아주 안 돼요, 잘. 따로 뭐 또 주의하고 봄가을로 해, 봄가을로 해주면 제일 좋은데 그게 안 되면 일 년에 한 번은 꼭 해주셔야 돼요.
아이조아그네 타며 행복하게 자랄 아이들의 소원도 이루어지길 두 손 모아 응원할게요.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